일본 정부의 한국 수출 규제 조치에 도내에서도 일본 불매운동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일본 제품 구매 거부는 물론 휴가철을 맞아 일본 여행을 보이콧하자는 움직임도 거세지고 있는데요. 관광업계가 애국 마케팅을 통해 일본 여행을 취소한 관광객 유치에 적극 나섰습니다. 보도에 박성준 기자입니다.
올 여름 휴가를 일본에서 보내기 위해 계획을 세웠던 이재호 씨. 이 씨는 그러나 일주일 전 예약을 취소하고 강원도 여행을 준비 중입니다. 계약금을 돌려받을 수 없지만 이 씨는 자신의 선택에 후회가 없습니다. 이 씨가 이러한 결정을 내린 이유는 일본 여행 보이콧에 동참하기 위해서입니다.
원래 가족들과 이제 해외여행 계획이 있었는데 지금 시기도 시기인 만큼 그래서 뭐 지금 해외여행 가는 건 아니다 싶어서 어, 올여름 계획은 어, 여름 휴가 계획은 뭐 이제 강원도 지역 경제도 살릴 겸 해서 저희는 이제 강원도 여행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 불매운동이 유통업계뿐만 아니라 관광업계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일본 여행 상품을 주력으로 판매하던 한 여행사는 최근 문의 건수가 급격히 줄었습니다. 기존에 예약된 손님마저 일본 여행을 잇따라 취소하고 있습니다.
구월 달이나 시월 달 이렇게 예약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때 출발하는 걸 예약하시는 분들은 지금 취소해도 취소료가 따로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그렇게 좀 멀리 남게 예약하신 분들을 많이 취소도 하셨어요.
이러한 상황에서 도내 한 숙박업체가 이색 상품을 출시했습니다. 해외여행을 취소한 증빙 자료만 있으면 숙박권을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해주는 파격적인 이벤트입니다. 이 상품은 출시 하루 만에 신청자 수가 사백 명을 돌파했습니다.
저희 리조트에서는 그러한 그 고객들을 위해서 최대 오십 퍼센트 이상 할인된 가격으로 국내 여행을 하실 수 있도록 깜짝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이 밖에도 여행업체와 호텔에서도 일본 여행을 취소한 관광객들을 유치하기 위해 할인 행사와 다양한 인센티브 제공 방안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 여행 보이콧 확산으로 국내로 발길을 돌리는 휴가객이 늘면서 모처럼 도내 관광업계에 활색이 돌고 있습니다. 지역 경제 활성화에 발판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G One 뉴스 박성준입니다.